샬롬! 잊을만 하면 나타나는 봄의 남자 아나운서 서범규입니다. 상큼한 삼월의 첫째 주 위클리뉴스 지금 시작할게요. 이번 주부터 시작하는 한글학교에서 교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한국어 교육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서로의 문화를 소개하는 귀한 모임입니다. 많은 외국인 친구들이 한글 공부를 통해 복음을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네요. 한글학교 선생님은 한국말만 하실 수 있다면 누구든지 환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진의성 전도사님께 문의해주세요. 온몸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에브리무브에서 신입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몸치, 박치 상관없이 열정과 의지만 있으면 누구든지 환영한다고 하니 전준민 형제에게 문의해주세요. 연속 찬양 예배가 한빛교회에서 시작된 지 벌써 사 년이 흘렀습니다. 내일부터 팔 일까지 저녁 일곱 시부터 연속 찬양 사 주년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찬양으로 언제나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우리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죽임 당하신 주님을 묵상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셀라 찬양대원을 모집합니다. 문의는 강선경 권사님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헌금을 하실 때에는 원활한 업무 처리를 위하여 소속과 또래 이름을 꼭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이백팔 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벌써 이천십삼 년도도 삼월을 맞이했습니다. 이번 주는 입학과 개강에 많이 정신 없으실 텐데요. 분주한 마음속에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순절 기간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참! 봄이 오는 것을 시샘하는 꽃샘추위가 이번 주에 계속 이어진다고 하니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